사실상 이때 매수해서 안 팔고 있는 분들은 다시는 이 가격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제 기준에 봤을 때는. 대충 잡아도 이 가격이 얼마냐? 8,000원, 8,800원대였어요. 이때 만약에 보유하시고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셨다면은 이 가격에 제가 단언컨대 이 가격 볼 일은 거의 없습니다. 목표가. 자, 장기 관점. 자, 장기 관점 목표가. 제가 얼마 제시해 드릴까요, 여러분? 지금 현재 가격이 11,600원이죠. 맞죠? 지금 현재 가격이 11,600원이죠. 저는 정확하게 2만원 제시하겠습니다. 자, 2만원. 2만원.